챠비, 졸리면 가서 자. 응? 졸리면 가서 자요. 챠비야. 어, 깼네. 챠비야, 잘 잤어? 졸리구나. 음. 보고 싶어서. 응, 보고 싶어서 왔어. 깨워서 미안해. 자, 더 자, 떴고. 손. <laughs> 귀여워. 잘 자. 안녕. 두 살. 챠비. 챠비 두 살이야? 오. 귀여워.
음,
간단 케이크. 원래는 더블 케이크 하려고 했는데 얘 안 먹을 것 같아서.
하트,
기본 쭈루.
체리,
고 챠비가 잘 먹는 캔.
깡.
이걸 얼마나 잘 빼느냐가 중요해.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?
음, 잘 빼서 올려주기.
응.
잘 안 되면 그냥 뺀 다음에 <laughs> 손으로 잘 주물러, 장갑 끼고 주물러지.
이렇게.
음,
젤라틴이 빠졌으려나? 택도 없네. 얘를 쭈물을 넣어야겠어.
떡갈비다.
음, 그리고 떡갈비 같네. 보잉?
어, 부스러진다, 이게.
아니면 그렇게 이렇게 살처럼 쩍쩍 찢어도
뭔가 있네.
나중에 안 가있어? 응. 약간 감각 있지 않아?
이 위에 부어.
응. 이 위에다가 꾸며주려고. 그러니까 좀 미세하게, 아주 미세하게, 아주 미세하게 잘라야 돼. 너무 많이 자른 것 같아. 뭐라고 적지? 챠비.
궁금해.
믿기 힘들겠지만 이거 챠비야.
새끼 비슷하네.
챠비가 신난 거야. 알겠어? 누나 뭐라고 쓰면 좋을 것 같아, 챠비? 아이라고 했어? 애야라고 했어? 아이라고 했어? 아, 애야. 알았어. 애... 이 애가 아닌가?
맞을 수도 있어.
어인가 아인가? 잘 모르겠지만. 애야. 애야. 완성! 완성이 아니라 하나 더 써야 될까 말까 고민이야. 지나라 코시타카타. 하고 싶은데 몽블랑처럼 줄을 하나 더 쓸까 말까? 너무 제이타코인가?
다 못 먹지 않을까?
그치? 네! 사이고니 사이고니 짜란 딴딴딴딴딴.
불도 붙여?
아니, 불 안 붙이고 그냥 위험하니까. 챠비 두 살. 그리고 챠비의 말씀. 애야. 챠비야, 너의 생일 케이크가 완성됐거든?
귀여워.
이제 파티를 시작할까? 이게 무슨 일인가 싶지? 맛있는 냄새 나지?
챠비 왔네.
챠비 왔어? 어, 귀여워. 챠비야, 챠비 두 살 축하해. 빨리 노래 불러보자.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챠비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챠비.
샵샵샵샵. 챠비 생일 축하해. 올해도 건강해야 돼.
음.
귀여워. 다이어트 한다고 추루 안 준 지 오래돼가지고 추루 맛있나 보다. 챠비야, 누나 고기도 났는데 고기? 응. 고기! <laughs> 고기 맛있지? 귀여워. 막 무는 거 찍고 싶은데.
잘 먹네.
음, 잘 먹어. 아유, 귀여워 죽겠어. <laughs> 누가 보면 저녁 안 먹은 줄 알겠어. 두 시간 전에 밥 먹었으면서. 아이고, 귀여워. <laughs> 큰, 큰 고기 집었어.
가져갔어.
큰 고기.
너무 커?
챠비 큰 고기 집었네. 욕심쟁이네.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. 접시에 넣고 먹지. 이렇게 큰 고기는 태어나서 처음이지? 고기 먹어, 고기. 음, 그렇지, 똑똑하. 저렇게 똑똑할까? 이것도 고기야, 챠비야.
다 먹었다.
다 먹었어!
다 먹었네.
아이고, 드디어 다 먹었어. 이만큼 남기고 다 먹었어. 잘했어. 어, 그랬어. 맛있었어? 챠비야, 이빨에 낀 거 빼야 돼?
음,
어디가? 챠비 어디가?
바구니가?
바구니에 갈아서 구름에 갈라 그랬어.
선물은
잠깐만 조용히. 지금 배불러서 졸리대요. 졸려 죽겠대요.
배 엄청 나왔어.
배가 엄청 많이 나오고 엄청 기분이 좋은 상태예요. 귀여워. 너 그렇게 단순한 생물이니? 졸리니?
다시 할까? 이게 물 먹는다.